네, TV요 보여주세요.
안녕하세요. 이시진인데요.
TV요.
오늘 뭘 할 거예요? 동물 게임.
TV 없어요.
이거.
TV는 안 돼요.
요거 지금 있거든요. 요건 지금 여기 나와요.
진짜?
아빠, 뭐 좀 해, 해.
제가 지금 이미 많았어요.
야!
그래서 34 넘고요. 34, 아니 34레벨. 꽤 많이 준비해놨는데, 요다, 요거 바로
저 빠지면, 이거 빠지면 꺼져.
아리나 두 번 할 거예요.
이렇게.
어.
얘랑 거 싸울게요.
이렇게 하면 됐다.
공격력 70,
이렇게 하면. 아요?
들소. 원숭이가 꽤 세니까, 원숭이가 원본이니까 너무 좋아요. 이거 많이 먹는 게 좋아요. 1분이 현재 지나고
뭐라고요? 뭐라고요?
아닌가 싸울게요.
아빠 뭐라고요?
저번에 싸웠던 녀석인데 오랜만에 싸움.
내가 몰랐다.
이길 거예요. 응? 내가 왜 죽었지?
나 이거 아빠, 나 이거 좋아하는 거다.
제가 왜
나 이거 좋아하는 거예요.
이기는 거구나. 내가
나 이거 좋아하는 거다. 나 이거.
보상? 감사합니다.
이거 너무 재밌다. 엄마, 아빠.
뭐가 나올 거야?
누나, 이거는 야옹이가 케이크 먹은 거예요.
하루에 3번 돌려.
베베베베베베 베베베베 베베베베 베베베 베베베베베베.
뜨거워. 만지지 마.
네? 피자예요?
뜨거워.
피자가 왜 있어요? 왜 피자하는 거예요? 우리가 좋아하는 거 왜 이거 하고 있어요? 네?
요거 일부러 쓴 거예요. 요거 없으면, 요거 없이 클리어가지고.
생명이에요.
반띵 요비 요비.
35단계.
찌삐 찌삐 야바 야바 야바.
개수가 많네요, 여기는. 캥거루.
이거 뭐야?
생명이네.
응.
지금 방에
아빠, 재밌다.
캥거루. 이거 어디요?
아빠가. 아, 잘못했대.
아, 두 칸이나 차지. 두 칸이나 차지하는 애가 다 있네. 그쵸? 오, 진짜 맛있어. 야, 친구요? 병 게임인가 봐요. 어?
만든 요비 요비 보보보보.
제주?
삐삐삐 야바 야바 요비 요비 보보보보보 보보보.
아니, 우리 게임 말이지.
아따따 야옹이지.
아, 양사할걸.
왜? 맨날 찌삐 찌삐 야바 야바 요비 요비 이거야.
왜요?
이거 복숭아 아이스티. 시안이 좋아하는, 시안이랑 시진이랑 시진이가 좋아하는 복숭아 아이스티야. 응, 이거 이제 먹어.
감사합니다.
자, 이거 먹어 이제.
이제 안 뜨거워요?
응, 이제 먹어봐. 안 뜨거울 거야.
좀 잡을 때부터 안 뜨겁네. 안 뜨겁다.
시안이,
맛있다.
시안이도 이거 먹어. 자, 그냥
그건 어떻게 먹어요?
You received 10,000 Robux.
형아처럼 먹어.
You received 50,000 Robux.
형아 지금 먹고 있잖아.
You received 1 million Robux.
형아 지금 먹고 있지?
응, 몰랐다.
Well, because I played this game.
그래도 괜찮아. 아이스도 같이 먹으면서.
Redeem a lot of Robux. Transactions in 1 minute. Just click the video link to download and get your Robux now.
게임 이거로 해봤는데요. 그럼 안녕. 눈매들 안녕. 빠.